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우리끼리 이런 게 이상하네.
<laughs> 네.
아, 지금은 이렇게 에이디 광장, 에이디 문화광장이라고 이제 계속 이렇게 나오는데, 예, 아, 이 책 나오기 전에 참 어려웠어요.
네. 많이 나왔죠. 네. 그렇죠.
그때 너무 시작이 어려움 중에도 그렇게 귀한 목사님을 보내주셔서 쓰게 해주셔서 어, 너무 좋아서 썼습니다.
음. 예. 맞아요.
근데 지금 아, 그 시작이 이렇게 벌써 몇 년 되잖아요.
예, 벌써 몇 년이 흘렀죠.
그죠? 그게 오 년 전에 쓴 건데
예, 맞아요. 예. 그래서 이게 생소, 생소하기도 한데, 그래도 옛날 일을 생각하면 정말, 어, 그때 일이 새록새록 생각이 나요. 음. 자, 시작합니다.
부탁합니다.
출, 준비된 출발. 우리 속담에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다. 요즘은 하루가 너무 짧아. 할 수만 있다면 시간을 묶어놓고 내일을 조금 늦게 오도록 만들고 싶다. 월간 에이디 문화광장 시작은 말도 많고 탈도 많았다. 월간은 무리다. 격간으로 하자. 차라리 개간으로 하다가 실력과 경험을 쌓은 후 서서히 월간으로 전환하는 것이 현명하다는 주장까지. 모두가 나를 위한 충고요, 나에 대한 염려라고 믿고 싶다. 나는 삼십 년 동안 농어촌 교회 집회를 다니면서 목사님과 교회를 보았다. 그리고 그곳에 숨어있는 이야기들을 들었다. 그 많은 이야기들을 혼자 듣고 울고 웃기에는 눈물도 말라가고 웃음도 멈출 것 같아 책으로 만들기를 소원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도 이 일을 알고 계셨고 오래전부터 이미 시작하셨다. 그 증거가 이준용 목사님을 보내주신 일이다. 목사님은 지상교회가 아니라 백지 위에 교회를 세우고 그 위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 남은 생의 꿈이라며 책 만들기를 소원 하나님께 기도하셨다고 한다. 두 번째는 아내가 적극적인 후원자로 변했다는 사실이다.
비교적 선교 일에는 비협조적 표현을 많이 하던 사람이 에이디 문화광장 책을 만드는 일에는 소망이 있어 기쁘다며 안 되면 하나님의 자존심을 살려달라고 떼를 써 기도하겠다며 열심을 낸다. 아, 내가 그랬나요? 선교회 식구라야 모두 네 명. 하지만 우리들은 좋은 책을 만들기 위하여 하나같이 뛴다. 팔월 창간 월간 에이디 문화광장은 제사 권 십일 호가 발간됐다. 시작이 반이라더니 벌써 네 권의 책을 만들었다. 우리들은 책을 만드는 전문가도 아니다. 아무 경험도 없는 정말 생짜들이 모여 편집장을 중심으로 특공대처럼 일하는 일 인 삼 역의 용사들이다. 혹자는 돈도 생기지 않는 일, 욕심 부리지 말고 건강이나 챙기세요 라고 충고해준다. 정말 이러다 죽겠다 하는 생각으로 잠을 청할 때도 있었지만 새벽에 눈을 뜨고 아, 살았구나 하면서 교회가 말씀 듣고 기도하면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새 힘을 주신다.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기에 몸은 피로하지만 마음은 행복하다. 나는 요즘 몇몇 지인들에게서 전화와 문자를 받고 새로운 용기를 얻는다. 문단의 대선배부터 목사님, 사장님, 방송국 유명한 연출자, 교수님까지 여러 분야에서 귀한 분들이 보내준 글들이다. 부끄럽기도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더 열심히 좋은 책을 만들라는 격려의 말씀으로 받고 싶다. 우리는 앞으로도 탄광 어둠 속 외길에서 금맥을 찾기 위해 돌을 깨는 광부의 심정으로 농어촌 교회를 찾아가 그곳에서 일하시는 목사님의 금쪽 같은 이야기를 담아 에이디 문화광장을 세상에 널리 펼치고 숨어버린 농어촌 목사님의 자존감을 살려 생명으로 거듭나는 교회와 함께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가는 좋은 친구가 될 것을 약속드린다.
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오 년, 육 년 전 쓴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이렇게 발전이.
네. 너무 멋있어요. 표지 봐요. 얼마나 알록달록 그때그때 계절에 맞게 사진을 찍어주시는 우리 집사님이 계시고.
음. 이 표지는 우리 이, 이 집사님이시지.
아, 네. 음. 네.
이소원 집사님, 예.
네, 이소원 집사님이 그렇게 참 열심히 사진을 찍어서 해주세요.
예, 삼성그룹의 그 임원이셨어요.
네, 네.
근데 이분이 이제 사진을 이렇게 취미가 있으셔서 이렇게 그동안 쭉 하시던 걸 어느 날 나한테 자랑하셨다가, 아, 우리 표지 책 만들니까 그걸 주세요 했더니 지금 삼 년, 삼 년째, 삼 년째인가?
예. 그쵸. 네, 맞아요. 음. 네. 흔쾌하게. 예, 예.
계속 지금 하시면서 이제는 없으시대.
오, 그럼요. 오래됐죠.
모아놓은 게, 그래서 찍으, 찍으셔야 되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 동아리나 어, 활동하시는 게 어렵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새로 또 시작하셔야 되네. 네, 맞아요. 음.
그래도 우리는 무조건 그분이 주셔야 이렇게 찍어요.
네, 맞아요.
그죠?
예.
어. 그래서 금년에는 전부 음,
그때그때마다 아, 너무 예뻐요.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 책이 없었으면은 제가 글을 쓰는 사람이라는 걸 못 찾았고, 예.
네. 그리고, 그리고 생애, 생애 새로운 도전을 이렇게 기쁘게 느끼는데 그런 도전도 모를 뻔했어요.
음. 그래서 제가 아, 이 글쓰는 남편, 읽어주는 아내, 우리가 하는 프로그램이라고만 이렇게 관념적으로 생각하시지 마시고, 어, 아하, 어, 많은 분들이 부부가 이렇게 글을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지. 네. 예.
그래서 예, 저희가 연말에는 이제 그동안 이제 우리 시청자 중에 한번 쓰셔서 남편이 아내가 읽는 것을 당신들이 찍어서 보내면은 이 시간에 소개해드린다고.
함께 할 수 있는 일인데. 네. 읽어주고. 예, 예, 예. 네. 특집으로?
예.
아, 좋죠.